안녕하세요. 루디아화분입니다. 저녁 시간도 다 지나가고 있는데 저녁을 맛있게 드셨나요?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은 쌀쌀한 날씨에 이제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따뜻하게 입고 퇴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전에 신데렐라 세트 보여드렸고 이제 저녁이 되어서 라꾸 화분과 루디아 칼라 화분 같이 보여드릴 텐데요. 이 라꾸 화분은 저희가 1050도 온도에서 꺼내서 톱밥에 담가서 안에 이렇게 까맣게 입히는 걸 라꾸 화분이라고 하고 있는데 참 예쁘기도 하고 다육이나 야생화도 잘 자라는 그런 멋진 화분입니다. 세트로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꼭 41번 세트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이 3개 세트가 얼마냐? 정말 말도 안 되는 6만원에 택배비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높이 7.5, 중간 거는 9cm, 이거는 8.5cm, 전체 길이는 12.5, 가운데 거는 12, 오른쪽 거 12.5, 이렇게 세 세트를 6만원에 받을 수가 있고요. 라꾸 화분은 속파기 형태로 거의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구멍도 큼지막하고 다리도 이렇게 속파기 형태로 되어 있는 라꾸 화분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흰색에 빨간색, 검정색, 약간 핑크색 이렇게 유약을 치유를 했는데요. 이게 벚꽃 색깔 같다고 해서 저희가 벚꽃 유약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네, 이름 자체가 벚꽃이 아니라 저희가 편하게 부르는 이름으로 벚꽃 유약을 했고, 41번 세트는 라꾸 화분으로 3개에 6만원에 배송이 나갑니다. 그리고 42번은 루디아 칼라 화분인데요. 루디아 칼라 화분이란 것은 이렇게 물레로 지져가지고 여기다가 라꾸 화분하고 똑같은데 안에 그 연만 입히지 않아서 라꾸 화분이랑 같은 역할을 하지만 안에가 할 수 있는 그런 걸 루디아 칼라 화분이라고 하고 있고요. 기능은 라꾸 화분하고 동일하게 통기성이 좋고, 그리고 물레로 원형이기 때문에 창 심거나 모아 심기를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길이 넓이가 17이 가고요. 높이는 12, 12 이렇게 해서 이거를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두 개 세트이고요. 두 개 세트는 택배비 무료에 6만원에 배송을 합니다. 너무너무 저렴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칼라도 너무 예쁘죠? 저희가 이거 벚꽃 유약은 좀 다른데요. 여기다가 여러가지 유약에 치유해서 이렇게 독특한 칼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42번은 세트 2개에 6만원이다. 사이즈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연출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43번은 더 큰 사이즈로 볼 수 있고요. 네, 이거는 빨간색, 초록색이다 해서 약간 명자꽃 칼라 같은 색깔이다 라고 해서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만 만들고 있는 화분의 명자유약, 저희가 부르는 이름이 명자유약이란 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높이 13, 넓이는 19가 되기 때문에 아주 큰 사이즈로 볼 수 있고요. 이 세 개에 저희가 한 개당 거의 5, 6만원 하는 그런 사이즈지만 이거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제 카메라는 다 담기지 않지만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택배비 무료에 85,000원에 저희가 배송을 할게요. 너무 예쁜 사이즈, 여기다가 정말 연출하기 좋고 저희 고객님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 칼라에다 심으면 너무 예쁘고 너무 멋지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창 종류나 모아 심기 좋은 사이즈로, 아니 이렇게 입구가 넓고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사이즈로 재볼 수가 있습니다. 네, 멋진 화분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네, 루디아 화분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 항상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